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글루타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글루타민은 골격근에서 유리 아미노산의 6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인체에서 가장 풍부한 아미노산입니다. 그리고 신체의 모든 조직에서 합성될 수 있기 때문에 BCAA와 아르기닌 같은 필수 아미노산은 아닙니다. 신체가 정상적인 상태에 있는 경우 체내에서 충분한 양의 글루타민이 생성됩니다. 그러나 신체의 비정상적인 상태에서는 글루타민 생산이 신체의 요구를 충족하기에 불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루타민을 조건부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글루타민은 주로 글루텐을 가수분해해서 생산합니다. 글루텐에는 글루타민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아미노산은 두 가지, L과 D 형태입니다. 인체에서 발견되며 보충제로 판매되는 아미노산은 L 형태입니다. L글루타민과 구조 이성질체인 D글루타민은 체내에서 물질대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글루타민은 L글루타민입니다. 카르니틴, 아르기닌 등의 아미노산도 마찬가지고요. 글루타민의 대표적인 효능 두 가지입니다. 단백질 합성, 세포의 에너지 공급. 지금부터 해외 연구 사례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글루타민은 격렬한 운동 후에 면역력 향상에 효과가 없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글루타민은 정흥훈련 중 근육의 증가를 향상시키지 않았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글루타민을 보충제로 복용했을 때 근육의 증가 또는 운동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지를 테스트했습니다. 근육 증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자료 외에도 많은 연구 사례들을 살펴봤지만 근육의 성장과 회복을 위해 글루타민을 별도로 섭취해야 할 근거가 너무 부족합니다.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의 비율을 보면 효과가 없다는 연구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글루타민 보충제는 마라톤과 같이 극심한 지구력을 필요로 하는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의 경우에는 돈 낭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부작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글루타민의 장기적인 섭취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글루타민 보충제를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아미노산을 흡수하고 처리하는 방식이 다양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식약처에 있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기능성 내용. 과도한 운동 후에 L글루타민 보충은 신체 저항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음. 생리활성기능 2등급.
생리활성 기능 2등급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메토트렉세이트, anticonvulsant, 락툴로스의 효과를 경감시킬 우려가 있음. 메토트렉세이트는 항암 치료에 사용되는 면역 억제제입니다. Anticonvulsant는 간질 발작의 치료에 사용되는 항경련제입니다. 락툴로스는 간성 뇌질환, 변비 치료에 사용되는 감미료입니다. MSG에 민감한 사람은 섭취를 주의해야 함. 신장 및 간질환이 있는 환자는 섭취를 주의해야 함. 임산부, 수유부는 의사의 처방 없이는 섭취를 삼가야 함. 일일 섭취량 L글루타민으로서 3에서 5g. 정리하겠습니다. 부상이나 중증 질환과 같은 신체가 최적의 양을 생산할 수 없는 시기에는 글루타민 보충을 통해 면역력 증가와 회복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 글루타민은 스포츠 보충제로 흔히 사용되지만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그 효과를 인정하지 않는다. 많은 운동인들은 평소에 식단에서 단백질 섭취량이 많기 때문에 보충제 없이도 다량의 글루타민을 섭취할 수 있다. 단기간의 적정량 섭취는 안전하다고 하지만 장기적인 섭취에 대한 효과와 부작용에 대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